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소득의 10%는 이런 기준으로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노후 준비할 때 소득의 한 10%는 별도로 떼서 차근차근히 길게 준비하자 말씀을 드렸는데, 그 소득의 10%를 어떤 기준으로 준비하는 게 좋을지 좀 쉽고 간단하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가정마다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맞벌이 하시는 분도 계시고 외벌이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이 기준 한번 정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노후 준비 상품에 투자하는 금액이 막 바뀔 수 있는 것들, 변동적인 것들도 있고 금액이 고정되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 상품들도 있거든요. 고정적인 것도 있고, 그럴 때 우리가 소득의 10% 기준을 어떤 기준으로 잡아야 문제가 안 생길까, 그 부분을 좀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운 내용이니까 편안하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건데, 노후 준비의 가장 기초이자 시작점은 소득의 10%를 먼저 떼어놓자, 그 말씀 드렸죠. 그래서 급여 통장에서 자동이체하도록 노후자금이 바로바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이 돈은 아예 없는 돈이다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 급여가 아예 10% 줄어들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90%만 가지고 생활을 하자, 그런 마인드를 가지는 게 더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돈을 3, 40년간 길게 불려나가야 된다. 그리고 긴 시간을 활용해야 소액으로 충분한 자금이 확보가 가능하다, 그 말씀을 좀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10%는 외벌이 소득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일단은 기본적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인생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생기곤 하거든요. 이제 맞벌이 하다가도 출산이나 휴직, 퇴직 등의 이유로 맞벌이에서 외벌이로 늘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뀌면 바뀌는 대로 잘 대응을 하면 문제가 없는데, 어떤 상품들은 투자 금액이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럼 그걸 자칫해서 해지하거나 금액을 줄이거나 하게 될 때 손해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맞벌이 소득 기준으로 10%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외벌이 소득 기준으로 한 10% 정도 생각하는 게 기본적으로는 안전하다, 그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에요. 대부분의 노후준비 상품이 긴 시간을 고정적인 금액으로 투자하는 상품이다 보니까 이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상품을 해지하게 되면 세금 문제, 그리고 또 수수료 문제, 그런 것들이 발생해서 원금 손실 위험과 같은 부작용들이 생긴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형편이 어려워지고 하면 가장 먼저 해지하는 게 보험 여러 가지 상품 중에 연금보험 상품이 됐었잖아요. 아이 나중에 어떻게 되겠지, 내가 사업 잘하면 어떻게든 되겠지, 열심히 모으면 나중에는 어떻게든 되겠지 하니까 후순위로 자꾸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중도에 해지하고 그래서 세금이나 수수료적인 측면에서 손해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맞벌이보단 외벌이 소득 기준의 10%를 준비하는 게 일단은 안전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하나 더 말씀드려보면 소득 변화에 따른 10% 금액이 어떻게 부담이 되는지 그 예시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맞벌이를 하고 있다. 그래서 250만 원, 250만 원을 벌어서 총 월 500만 원 정도를 벌고 있다. 그러면 그거에 한 10% 정도 생각하면 월 50만 원 정도가 될 텐데, 이렇게 두 분이 다 잘 벌 때는 월 50만 원 내는 게 아무 문제가 안 되겠죠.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러다가 여러 가지 문제들에 의해서 환경이 변화하는 거죠. 그래서 외벌이로 딱 바뀌고 소득이 250만 원으로 줄어버렸다. 그런 상황이 딱 발생하면 이제는 소득이 250밖에 없는데 그 중에 50만 원을 계속 유지하고 내려고 하면 이 금액이 상당히 부담스러워진다 이거죠. 그래서 다른 거 줄일 거 줄이고 다 하다가 결국 힘들어서 안 되면 요 연금 상품을 해지하는 경우들이 많다. 그래서 결국 해지하거나 아니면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도 우리가 대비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이거와 비슷한 맥락으로 되게 괜찮게 봤던 책이 있는데, 예전에 미국의 상원 의원으로 계시는 엘리자베스 워런이란 분이 쓰신 책이 하나 있는데 그게 맞벌이의 함정이란 제목이란 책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미국에서 맞벌이하는 중산층들이 파산을 많이 하는데 그 이유가 뭔가 그거를 막 분석을 해본 거예요. 소득이 작은 사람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중산층이 그렇게 파산을 하더라. 그것 때문에 이제 분석을 했던 책인데 그 결론이 뭐였냐 보면은 맞벌이 하던 소득에 지출을 이미 다 끌어올려서 맞춰놨더라. 근데 그거를 외벌이로 바뀌었을 때 줄여내지 못하더라. 그래서 결국 그것 때문에 파산에 이르는 가정이 그렇게 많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이에요. 아예 충분히 가능하겠지. 소득이 좀 줄어도 어떻게든 지출 줄이고 줄일 거 줄이면 감내 가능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그걸 실제적으로 하지 못해서 파산에 이르는 가정이 많다라는 얘기가 이 책에서 중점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주된 거는 그거 같아요. 이제 자녀를 더 잘 교육시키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학군 좋은 집 쪽으로 사람들이 가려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또 중산층이니까. 더 좋은 집을 가려다 보니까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더 많은 대출이 필요한 거죠. 그 대출을 이만큼 끌어올린 거예요. 안 되면 또 맞벌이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맞벌이해서 그 대출도 갚아내고 의료보험도 내고 교육비 내고 이런 것들 다 하다가 이혼을 하거나 아니면 실직을 하거나 아니면 의료 문제 등이 생겨가지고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외벌이로 딱 바뀌니까 그만큼 맞춰놨던 지출을 줄여내지 못하고 결국 파산을 하더라. 그런 내용인데, 노후준비 상품도 여기에 맞춰서 비춰보면 금액을 크게 잡아놨다가 나중에 금액을 줄이지 못해서 결국 해지하거나 손해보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아예 끝까지 감내할 수 있는 금액, 그 정도로만 투자하는 게 일단은 안전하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노후준비 우리가 투자하는 상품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상품이 투자 금액을 변동하는데 아주 자유로운 상품이다. 내가 매달 30만 원 내다가 10만 원 내다가 안 내다가 그런 것들이 자유롭게 가능하다. 그러면 상관없죠. 그럼 맞벌이 하는 기준으로 많은 자금을 투자하다가도 이제 외벌이가 되면 투자 금액을 그냥 줄이면 되잖아요. 그게 자유로우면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못한 상품들도 많으니까 대부분 보험으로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상대적으로 금액 조절하는 게 어렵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좀 생기죠. 근데 그에 반면에 주식이나 펀드나 ETF 그런 투자 상품들을 하신다면 이런 거는 내가 금액을 좀 적게 넣어도 상관이 없고 투자 금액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큰 문제가 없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투자 금액이 변동적인 상품, 그런 쪽에 투자할 수 있으면 더 좋고요. 노후 준비 상품으로. 그게 아니다, 고정적인 상품을 하고 있다, 이미 시작했다, 앞으로도 이런 걸 할 거다 라고 하시면 맞벌이 소득 기준으로 맞추지 말고 외벌이 경제적 가장의 소득 기준으로 맞춰서 10%를 떼서 준비하는 게 낫겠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결론으로 마치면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노후자금 준비용으로 소득의 10%는 반드시 떼어놓고 이걸 어떻게 잘 투자할지 그거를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이건 일단 가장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투자금 변경이 용이한 상품이 더 유리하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경제적 가장의 외벌이 소득 기준으로 그 기준의 10%를 노후자금용으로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자. 그게 일단은 안정적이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이해되셨죠? 오늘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